안녕하세요, 하루코인입니다. 오늘 영상은 Bybit 웹3에서 진행하는 IDO입니다. IDO이긴 하지만 Bybit과 연관되어 있고 거래소 플랫폼을 통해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scam 우려가 없는 IEO와도 비슷하게 안정성이 있습니다. Bybit 웹3의 IDO는 리스크가 전혀 없고 돈 날리는 것도 없고 수익이 매우 높기 때문에 꼭 참여해볼 만한 작업이라 생각합니다. 기존에 한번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게임스위프트와 더비스타즈의 경우에 약 4000%의 수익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더비스타즈는 티켓당 150달러를 구입할 수 있었고 한화로 치면 약 20만원 정도 됩니다. 최고점에서 팔았다면 약 800만원의 수익이 났을 텐데 최고점에서 팔기는 어렵고 지금 확인해보니 상장되자마자 바로 잘 팔았다면 절반 정도인 2000% 정도의 수익 실현은 가능했을 것 같습니다. 즉 20만원을 투자해서 티켓을 못 받으면 날리는 돈은 전혀 없이 다 돌려받을 수 있고 티켓에 당첨이 되었다면 약 400에서 800만원의 수익이 가능했었던 제로 리스크였기 때문에 이러한 IDO는 꼭 참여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소개해 볼 테니까 참여를 하실 분들은 빠르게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번 IDO는 Bybit 거래소가 아니라 탈중앙화된 DEX인 Bybit 웹3에서 진행됩니다. 어려운 개념보다는 중앙화된 거래소가 아닌 메타마스크와 같은 개인 지갑이 있어야 하고 DEX에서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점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Bybit 거래소와 직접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 접근성이나 편리성이 좋기 때문에 최근 타 해외 거래소들도 CEX와 DEX 대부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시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번 IDO가 열리는 코인은 인스펙트입니다. 총 당첨 티켓은 150티켓으로 당첨이 된다면 구매 가능한 코인 수량은 티켓당 200달러입니다. 코인의 출시 가격은 0.015달러로 13,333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당첨이 되는 방법으로는 구독기간 안에 지갑 안에 최소 300 USDC를 넣어두어야 합니다. 이 넣어둔 것을 스냅샷을 찍게 되는데 스냅샷 기간은 12월 3일부터 12월 6일 10시 UTC까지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9시간을 더해 저녁 7시입니다. 스냅샷 기간이 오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야 하니까 영상을 보시고 차근차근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갑 안에 돈을 넣어두었다면 12월 6일날 추첨이 있으니까 12월 6일날 확인을 해보고 당첨이 되면 토큰을 구입하면 될 것 같고 탈락이 되면 돈을 다 빼면 되는 심플한 방식입니다. 스냅샷에 참여를 하기 위해서는 이더리움 체인의 USDC로 300달러를 넣어두면 됩니다. 이벤트가 종료된 이후에는 다시 자금을 빼면 되고요. 그러려면 Bybit 계정에 300 USDC를 마련해야 합니다. Bybit 거래소에 가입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번 기회에 가입을 진행하시고 작업을 하게 되면 티켓도 더 얻을 수 있으니 당첨 확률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신규 유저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가입하시고 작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파트너 링크로 가입할 시 20% 할인 초대 코드가 있기 때문에 사용하실 분들은 사용하시면 됩니다. 초대 링크는 영상 설명 페이지에 있습니다. 가입을 진행하고 나서 바이비트 웹3 IDO는 KYC 인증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업비트 등에서 자금을 주고받거나 하게 될 때 제한이 있기 때문에 운전면허증이나 주민등록증, 여권 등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여권을 주로 사용하는데 운전면허증이랑 여권이 가장 빠르고 쉽게 처리되는 것 같습니다. 업비트 등 국내 거래소에서 넘어오게 된다면 리플이나 트론 등으로 $300를 넘기는 자금을 가져와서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USDC에 판매하여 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의 스팟 트레이딩을 보게 되면 USDC 거래의 경우에 수수료도 면제인 상태입니다. 이를 활용해서 셀 리플이나 sell TRX로 트론코인을 USDC에 판매할 수 있습니다. 타 해외 거래소를 이용한다면 USDC를 withdraw하여 마련합니다. 바이비트 펀딩 계정에 300 USDC를 마련하였다면 작업을 진행합니다. 저는 가능하면 800 USDC 이상 작업하시길 추천드리는데 보너스 티켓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신규 유저가 아닌 분들은 800 USDC를 작업하시고 신규 유저분들은 300 USDC를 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하면 300 USDC를 딱 맞추기보다는 수수료가 소량 들어가기 때문에 310 USDC 이상을 맞추셔야 합니다. 바이비트 펀딩 계정에 310 USDC가 있다면 다음 작업으로 진행합니다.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바이비트 월렛을 클릭합니다. Inspect의 IDO가 배너로 나오거나 하단에도 떠있고 상단의 IDO를 클릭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미 참여를 해서 티켓 넘버가 나오지만 참여를 클릭해서 참여를 진행합니다. 바이비트 펀딩 어카운트를 클릭하게 되면 본인의 펀딩 계정이 나오게 됩니다. 위에서 300 USDC가 아니라 310 이상을 준비하라는 것은 여기서 transac fee가 발생이 됩니다. Transac fee는 펀딩 계정에 자금이 있을 때 알아서 빠지게 되고 영상에는 9 USDC라고 되어 있지만 어느 정도는 항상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 Amount에 300을 입력하고 출금을 진행합니다. 이렇게 되면 거래소의 펀딩 계정에서 바이비트 월렛 지갑으로 자금이 출금됩니다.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게 되면 작업은 완료된 것이고요. 스냅샷 기간인 12월 3일 10시 UTC부터 12월 6일 10시 UTC까지 알아서 스냅샷 찍으니까 그냥 내버려만 두시면 됩니다. 중요한 부분은 12월 6일날 당첨이 되었냐 안 되었냐 꼭 확인을 진행하셔야 되고 스마트폰의 알람 등을 활용해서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예전 프로젝트들도 보시면 당첨이 되었는데도 코인을 구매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지는 않지만 약간씩 있습니다. 로또에 당첨이 되었는데도 로또 티켓을 버린 거나 마찬가지인데 이 부분은 꼭 확인하셔서 6일날 당첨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한 가지 더 준비해야 될 사항으로는 제 바이비트 월렛을 보게 되면 소량의 이더리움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처럼 0.01개까지 많이 갖고 있을 필요는 없지만 소량이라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차후에 USDC를 펀딩 계정으로 이체할 수도 있고 IDO에 당첨이 되어도 받게 될 코인을 바이비트 거래소로 보내서 팔 수도 있으니까 미리 준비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추가 티켓을 발급받는 방법입니다. 신규 유저의 경우에 바이비트 어카운트에 100달러 이상 자금을 입금하면 되는데 어차피 업비트든 어디든 신규 가입하고 자금을 보낼 테니까 바로 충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4번 항목에 새로운 사용자의 경우 0.4 티켓을 더 받으니 1, 4번 항목만으로 티켓 한 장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기존 유저의 경우에 1, 2, 3번을 전부 충족해야만 한 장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1번 항목은 해외 거래소든 국내 거래소든 입금을 통해 순입금 100달러 이상을 충족하면 됩니다. IDO 이벤트 기간 동안 순입금 100달러 이상 해야 하고 상태 업데이트 반영까지 8시간 걸릴 수 있으니 미리 입금해 주시기 바란다고 합니다. 2번 항목과 3번 항목은 중첩될 줄 알았는데 중첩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바이비트 월렛에 아비트럼 체인에 300달러 이상의 staking과 200달러 이상 스테이블 코인을 유지하라고 합니다. 준비를 하기 위해서는 바이비트 월렛에서 본인의 에셋 지갑을 클릭합니다. 아비트럼 원 체인을 선택합니다. 위에 이더리움 체인과 동일하게 수수료로 사용할 이더코인을 소량 입금합니다. 바이비트 어카운트에서 이더리움을 소량 준비해 두시면 됩니다. 둘째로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준비하면 되는데 USDC, USDT, USDC.2를 준비하면 됩니다. 개인적으로는 위에 작업이 USDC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냥 심플하게 처음부터 811 USDC 정도를 마련하면 매우 심플하게 작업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조금 복잡해도 브릿지된 USDC인 USDC.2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바이비트 월렛에서는 USDT와 USDC는 펀딩 계정에서 즉시 지원을 해주기 때문에 넘나들기가 매우 편합니다. 다만 staking 시에 USDC.2는 현재 이율도 높고 이벤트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1번 이벤트는 주문당 staking 금액으로 200달러 이상 staking 시 가스비를 2배로 돌려받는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선착순 500명으로 현재 자리는 조금 남아있고요. 이번 이벤트는 1000달러 이상 staking을 14일 이상 하면 상금풀 공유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도 참여하실 분들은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만달러 상금풀 이벤트는 USDC.2만 가능하고 이율도 그럭저럭 높은 것 같습니다. USDC.2로의 입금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USDC.e에 deposit을 클릭해서 지갑 주소를 복사합니다. 다음으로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출금을 직접 진행해야 합니다. USDC의 출금 주소에 방금 복사한 주소를 붙여넣고 체인은 브릿지된 아비트럼 1을 선택합니다. 그냥 아비트럼 1이 아닌 브릿지된 아비트럼 1으로 보내야 USDC.e입니다. 출금 수량을 입력하고 출금을 진행합니다. 500 정확하게 입력을 해도 되고 501이라고 넉넉하게 입력해도 됩니다. 이후에 staking 이벤트에 등록 신청을 진행합니다. 브릿지된 USDC.e에 staking을 진행합니다. staking은 300 USDC 이상 진행하면 되고 지갑 안의 잔액은 200달러 이상 유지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게 될 경우에 보너스 티켓까지 다 받을 수 있고요. 100달러 이상 순입금으로 0.6점, 300달러 이상 staking으로 0.3점, 지갑 안 아비트럼 체인의 200달러 보유로 0.2점, 0.6 더하기 0.3 더하기 0.2로 한 장의 티켓을 더 얻을 수 있습니다. 12월 6일 날에 당첨이 된다면 Inspect 코인을 싸게 살 권리를 얻는 것이기 때문에 코인을 시초가에 구입할지 말지 잘 판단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로또라 생각하기 때문에 당첨만 된다면 무조건 구입할 생각입니다. 당첨이 되면 코인은 이더리움 체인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량의 이더리움을 필수로 입금해 두셔야 바로바로 바이비트 계정으로 뺄 수 있을 것 같고요. 탈락이 된다고 하더라도 손해보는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동안 입금해둔 스테이블 코인들을 본인 계정으로 싹 다 빼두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용하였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